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어, 우리의 믿음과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앞에서 우리의 헌신이 시간이 가고 날이 갈수록 점점 자라나고 성장하고 견고하여지는 은혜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가 태어나서 시간이 가면 자라야 하는 것 아닙니까? 자라지 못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건 병이 난 거고 무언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도 마찬가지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라나야 되죠. 특별히 영적으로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늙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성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차 목표는 주님 나 부르실 때까지 내 겉사람은 음, 후패하여진다 할지라도 속사람은 날로 강성하여진다. 날로 자라나는 것이고 날로 성장하고 어, 날로 어, 커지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분명한 목표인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하고 디모데가 이러한 말씀을 받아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할 때에 일어나야 할 일들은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교회생활, 더 나아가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이루어져야 할 우리의 영적 열매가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어제 본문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러면서 말씀과 기도로 그 모든 것이 어떻게 된다? 거룩하여질 거다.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사람이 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첫 번째 증거가 뭐예요? 뭐로 받아진다? 감사로 받아진다. 이러한 능력 가운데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이 돌아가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그래서 감사를 뭐라 그랬어요? 감사는 가장 강력한 성품이다. 왜 감사가 가장 강력한 성품인가? 내가 그것조차도 감사로 받겠다는데 무엇이 나를 넘어뜨릴 것이며, 무엇이 나를 시험에 들게 할 것이며, 무엇이 나를 엎드러지게 하겠는가? 그것조차도, 그 일조차도 내가 감사로 받아내기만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들 가운데에서도 모든 것들을 축복으로 바꾸어가고 은혜로 바꾸어가고 능력으로 어, 바꾸어가기 때문에 모든 것을 감사로 받는다면 여러분이 버릴 것이 없는 거죠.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사람이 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그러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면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삶의 열매와 삶의 내용을 가지고 육 절처럼 될 거다. 우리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이 뭡니까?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게 될 것이다. 네가 그렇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삶을 살면, 그렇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스도인에게 능력은 다른 게 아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말씀이 능력이고 기도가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죠? 말씀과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사람이 되고 거룩하여진 삶을 살면, 그리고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쳐 나아가는 것이죠. 가르치면서 또 보여주면서. 그러면 우리들도 그렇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어떻게 된다 그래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으로, 일꾼이 되어갈 것이다.
그 점점 자라나게 될 것이다. 점점 성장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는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또 받게 될 거다. 그러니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계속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이 원리는 같아요. 무언가 계속하고 훈련받고 배우고 양육하면 여러분 자라나는 거죠. 무엇이라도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계속된 교육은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건강에 매우 필수적인 요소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을 배우고 은혜로 채우고 여러분 나 자신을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 것. 그것이 여러분 우리의 영적인 건강과 영적인 성장엔 여러분 필수적인 요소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먼저 버리고 연단받아야 된다 얘기를 하죠. 말씀 이외의 모든 것들을 버려야 된다. 칠 절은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연단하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여기서 말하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가 나중에는 영지주의자, 영지주의라고 말하게 될 숫자와 신화와 그런 이야기들 속에서 끝없는 족보를, 허탄한 족보를 말하게 하면서 한 그런 것일 수도 있고, 그 외에도 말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헛된 신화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성공하고, 이렇게 하면 부자 되고, 이렇게 하면 잘 살고 있고, 이렇게 하면 재미있고, 이렇게 되어지면 좋고, 너가 제일 소중하고, 막, 막 우리, 우리, 우리 주변에 우리의 뭐 재미있는 삶, 저는 행복한 삶이라고 말하고 싶진 않아요. 재미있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뭐 성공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한, 뭐 출세하는 삶을 살기 위한 뭐 각종 신화들이 막 우리에게 쏟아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말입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일, 자기 귀가 가려워 일만 스승을 두고, 지금이나 뭐 옛날이나 마찬가지였나 봐요. 전문가들은 그렇게 많은데 해결된 문제는 안 하고 아무것도 없더라. 제가 그렇다고 뭐 그 전문가들 공부하시고 막 노력하시고 애쓰셨던 것들 뭐 무시하는 거 그런 건 아니에요. 어떤 저는 뭐 저희가 보는 영적인 관점이 있는 거니까. 각종 분야마다 뭐 가정이다, 자녀다, 심지어 개까지도 말이에요. 전문가들은 굉장히 많더만요. 그런데 해결되는 문제는 없어.
그런데 그 일들 가운데 우리가 우리 귀가 가려워서 일만 스승을 두고 그 많은 이야기를 쫓아다니다 보면 그것들이 여러분 뭐 도움이 되겠지요. 그런데 우리의 근본적인 것을 터치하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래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다 뭐하고 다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뭐해라? 연단해라. 뭐가 뭘로요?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하였으니 말씀과 기도로 네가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부터 연단을 하도록 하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먼저 되는 게 중요해요. 말하기 전에 나 자신이 먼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 경건을 이루어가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교회생활, 그것이 기초가 된 우리의 모든 일상생활의 조건, 건강과 행복과 능력의 조건이 될 거예요. 경건은 뭐니까? 하나님을 닮은 정도니까. 여러분의 개념을 좀 잘 정리해 나가는 게 좋은데, 경건하다, 경건한, 경건이라는 말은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닮았냐의 정도예요. 더 경건한 사람이 있겠고 덜 경건한 사람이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경건해지겠어요? 어떻게 경건해지겠습니까? 어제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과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가겠어요? 어떻게 닮아가야 되죠? 그 내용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말씀으로 알죠. 그럼 하나님을 닮아가는 능력은 어떻게 받겠어요? 기도하면서 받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신다라고 했을 때 말씀을 통해서는 기준되는 말씀을 통해 깨달음을 얻어가는 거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기도를 통해서는 여러분 일단 다른 것보다 순종할 수 있는, 깨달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만 가지고 있는 사람, 뭐 그런 사람이 없을 수 없을 있을 수 있, 없는데, 말씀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순종하지를 못하고 기도만 하는 사람은 뭘 순종해야 될지 몰라. 그 이 여러분이 말씀과 기도가 함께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고 그 일들 통해서 우리는 경건해지는 거죠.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쉽게 얘기해 돈 되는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팔 절에서 얘기하죠. 범사에 유익할 거다.
마치 우리가 이런 거예요. 육체의 연습은 여러분이 어떤 아픈 증상이 있을 때마다 먹는 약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넘어져서 무릎팍이 깨졌는데 그럴 때 두통약 먹는다고 도움이 되나요? 그 도움이 되질 않죠. 만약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데 빨간 약 무릎팍에 바른다고 도움이 되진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애당초 내 몸에 면역력이 있고 운동신경이 있고 근육량이 있고 영양분이 충분하면 애당초 뭐가 걸리질 않는 거예요? 병에 걸리지 않겠죠. 마치 경건이 그런 것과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경건하여지는 것은 이건 돈이 되는 일도 아니고 당장에 내 눈앞에 뭐, 뭐 능력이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니까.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닮으면 닮으면 닮을수록, 더 많이 닮으면 닮으면 닮을수록 여러분, 우리의 삶의 능력과 우리의 삶의 힘과 우리의 삶의 은혜와 우리의 삶의 감사와 우리의 삶 모든 것들 가운데에 여러분 힘이 될 것이다. 그런 여러분 팔 절처럼 경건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적인 그리스도인 되어서 그를 많이 닮아 나아가는 정도, 늘 자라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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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갈수록 여러분 언제 어떻게 이루어 이렇게 되었는지 나는 느끼지 못했는데 나중에 지나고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을 닮되 참 많이 닮은 사람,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의 꿈과 같이 어느 날 우리가 이 땅에서의 수를 다하고 하나님의 품에 안겼을 때에 우리, 우리를 떠나보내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한마디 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저분 참 그리스도인이었지. 저분 진짜 그리스도인이었지. 저분 참 예수 많이 닮은 분이었지. 여러분, 그러한 환송 받으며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해요.
우리가 이 땅의 교회에서, 우리 거룩한 씨 성동교회에서 우리를 그렇게 떠나보낸다면, 떠나보낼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우리를 받으신 하나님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이 땅에서 주님의 교회에서 그런 칭찬받고 오는 사람을 얼마나 주님 기뻐 버선발로 나아가 얼싸안고 수고했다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었다고 칭찬하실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칭찬과 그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해요. 그러니 여러분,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다. 뭐가? 경건이. 경건은 뭐니까요? 하나님을 닮은 정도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일만 스승 따라다니지 말고 말씀과 기도 위에서 나 자신을 이렇게 연단해가고 훈련해가고 교훈을 받고 양육을 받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돼야 된대요. 구 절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이 받을만 하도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되어야만, 되어져야만 한다. 그 말인 거죠. 그리고는 십 절에 뭐라 그래요? 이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 나 자신은 살았고 디모데 너는 살고 있고, 이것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야 된다. 그런데 이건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 아닌데요. 뭐 나에게 돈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내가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렇게 살아야 되나요? 그런데 십 절에서 뭐라 그래요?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사는 사람은 자기의 소망을 돈에 둔 것도 아니고 자기의 소망을 세상에서의 성공에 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이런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을 누구에게 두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 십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겐 방금 우리가 나누은 이 말씀들이 들리는 말씀이 될 거고, 소망을 하나님께 두지 않고 다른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건 다 돈 안 되는 얘기, 이건 다 성공과는 상관없는 얘기, 이건 다 자기 쾌락과 자기 재미와는 상관없는 얘기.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영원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무엇보다도 귀중한 가르침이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되고 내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큐티하고 성경 배우는 예배하는 그 이유가 되는 그 사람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특히 누군 그렇게 돼야 된다? 믿는 자들은 그렇게 돼야 된다. 그 말을 십 절에 덧붙이는 거죠. 주님을 믿는다고 나선 사람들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못하고 여전히 육체의 것을 쫓아 살아가고 있으면 시간이 가면 그분이 나중엔 어떻게 될런지는 알 수 없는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이 시점에서는 참 이름에 걸맞지 않는, 좀 심하게 표현하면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 개가 토한 것을 도로 먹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린 또 기억하고, 여러분, 우리를 늘 연단하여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말씀과 기도로 나 자신의 경건을 매일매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와 크신 능력 가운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으니 그 은혜 위에 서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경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며, 그러니 우리의 닮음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예배자, 새벽의 기도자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크신 은혜와 능력이 늘 우리 가운데 있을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